그 첫 시간인데 너무 진지하면 학생들이 <laughs> 십오 주차를 못 따라올까 봐.
그렇죠.
예, 그래서 오늘은 쪽지 시험을 치겠다.
어? 첫, 첫 시간부터?
에이포 용지를 나눠주고 이름을 써라. 줄을 여덟 줄 그어라.
빙고했구나.
아우, 진짜. <laughs>
자, 우리는
안녕하세요.
영티처.
영티처!
새 학기가 시작됐고 신입생들도 들어왔고 아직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해야지 잘하는지 몰라요.
네. 음.
영티처 교수님들이 알려주는 대학생활 잘하는 꿀팁.
맞아.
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이야기인 거죠. 쌤 안녕하세요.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? 하하하. 다름이 아니고 성적이 나왔는데 유유 조금 에바 같아서 A 두 개, B 네 개, C 세 개 주셨던데 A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? 유유유유유 B, A로 정정 부탁드려요. 아니면 C 나온 과목 성적 확인하게 해주세요. 왜 C인지.
이 메일은 완전 가짜 메일이에요. 총 몇 과목이죠?
한 교수님이
아홉 강.
아홉 과목을 한 교수가 강의를 했다?
아홉 과목을.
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, 이건.
그렇죠.
자, 이거는 이제 어떤 경우냐?
총장님한테 보냈나? 그러면?
학생이 이제 그냥 지도 교수님한테 보낸 거죠.
그러면 그 학생이 잘 몰라. 지도교수가 그 성적에 대한 권한 부여가 없어.
그러니까. 그렇지. 없는데 그냥 보낸 거지.
이 학생은 헛다리를 짚었다.
당위성이 없는 이런, 이런 메일은 절대 보내면 안 되는.
음. 음. 그럼요. 요 메일의 가장 문제점은 뭐냐면요, 여러분.
네, 절대 보내면 안 되는.
요런 식으로 메일을 보내면 설득력이 없어요. 내가 A라는 과목에 대해서 이 특정 과목이 왜 A가 아니라 B를 맞았는데 왜 A가 맞아야 되는 당위성을 설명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네, 그리고 여기는 이 글을 보면 교수님한테 D를 하고 있어요. A를 하나 더 주던지 아니면 C 세 과목이 왜 내가 C를 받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시켜라. 우리 학생들도 이제 메일을 교수님들께 네. 보낼 거잖아요. 그러니까 무언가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거나 확인을 하는 시점에서는 이렇게 메일을 보내시면 안 되고요. 제가 성적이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. 혹시 교수님이 바쁘시지 않으시다면 제가 성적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도 되겠습니까? 아니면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겠습니까? 라고 일단 교수님께 양해를 구한 다음에 교수님과 이 절차를 진행하는 게 맞는데, 이 학생은 본인이 바-, 원하는 성적이 안 나왔다? 그러니까 요구를, 이 딜을 하는 자체가 이 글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거.
저, 요, 요거에 대해서 제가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면, 제가 사 학년 이 학기 때 저도, 저도 취업을 했거든요.
네네네.
그래서 사 학년 이 학기 때 D를 받았습니다.
네.
안 수, 수정 안 해주시더라고요.
네.
받아들였습니다.
아니죠.
어쩔 수
아, 잘했어요.
이 친구는 D 학점만이라도 주세요죠.
없는 거지. 네.
내가 졸업 못할 수 있으니 D 학점만 해주세요.
네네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아, 아.
아, 졸업.
이런 경우는 졸업시켜줄 수 있습니다.
자, 자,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.
<laughs>
예전에는 이런 얘기가 이제 뭐 교수님하고 딜이 될 수 있었는데, 여러분들 현대 이제 현재 지금 대학의 시스템은요, 취업을 하게 되면 조기 취업자 프로세스가 있고요. 또 인턴십 프로세스가 있고, 또 취업을 했기 때문에 내 출석을 인정받지 못한다. 특히나 마지막 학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것 같아서 요거는 패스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형편이 어려워 알바하느라 어머니가 아프셔서 하, 너무나 짠한데 이거는.
그러면 더 열심히 해서 장학금을 받아야죠.
그렇죠. 그렇죠.
음.
제가 그런 학생의 메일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. 국가장학금을 받아야 되는데 학, 그 B가 돼야 되잖아요.
음, B가 돼야 되지. 어. 음.
근데 C가 된 거야.
음, 네.
그래서 내 성적을, 내 과목을 한 개만 올려주면 받을 수 있대.
아.
마음이 아프죠. 마음이 아프죠, 사실은.
아프지? 아파.
네네네.
많이 아파. 어.
근데 올려줄 수가 없었습니다.
아.
네, 왜냐면은 다른 친구들도 있거든요. 이 친구도 어렵지만 다른 친구들도 어려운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열심히 해서 학점 잘 받은 경우들이 있는데 학생들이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냥 올려, 그냥 올려줄 수 있는 줄 아는 경우들이 많아요.
음.
근데 상대평가일 경우에는 우리가 딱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못 주잖아요. 뭐 이 친구 올려주면 다른 친구는 어떡하라고.
그럼요. 음, 그럼요. 예. 상대평가라 함은 여러분들 열 명이 있으면 열 명의 학점이 A와 B와 C와 D의 F의 학점의 그 비율이 정해져 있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몇 명, 몇 명, 몇 명, 몇 명 줘야 되는 거고요. 절대평가라 하면 점수로 구십 점 이상은 A, 팔십 점 이상은 B, 칠십 점 이상은 C 이렇게 해서 점수가 많이 맞으면 다 A 맞을 수도 있고 다 C 맞을 수도 있고 요런 게 절대평가입니다. 그래서 학생들은 타이밍이에요. 무슨 타이밍이냐면 쳐보면 알거든요. 기대 이상의 무엇인가가 안 나올 것 같다라고 느끼는 친구들은 교수님께서 성적을 내기 전에 찾아가셔서 미리 자기 시험지를 한번 보자고 얘기하고 상담을 받으시면 교수님 머릿속에 각인이 돼요. 아, 이 친구는 정말 성적에 대한 열의가 있는 친구구나 해서 우리도 인간인지라 그런 친구들에 대해서 이제 막상 성적을 매길 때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. C가 A가 될 수는 없어요.
음.
근데 B가 B풀이 될 수도 있고요. A가 A풀이 될 수도 있는 그 정도의 어떤 가능성, 한 이, 삼 점이 올라가는 마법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. 근데 성적을 다 매겼는데 그때 와서 뭐 되니 안 되니? 안 됩니다, 여러분. 그때는 왜냐하면 그, 그 친구를 올려주게 되면 같이 다 올라가야 돼요. 불가능한 일입니다. 결론은 문자를 보내든 메일을 보내든 뭐 카톡을 보내든 이보다 직접 만나 뵙는 게 베스트다.
음. 올려주세요가 아니고, 올려주세요가 아니고, 이 성적에 대한 어떤 당위성을 설명을 하고, 내가 왜 이 성적이 나왔는지에 대한 설명을 확인하는 것. 그게 중요해요.
성적이, 성적이 나오기 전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. 나오기 전에. 나오기 전에 가서 한번 얘기를, 왜냐하면 자기 성적 딱 감이 오거든요, 시험 쳐보면. 신입생 여러분, 지금 레포트 쓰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<laughs>